이 속도가 평소보다 느린 것 같아.
아, 그네. 미안. 까비.
동현 심판 한번 부탁드릴게요.
오케이. High high. 아우, 좋다. 까비. 8초 8초. 아우 좋다. 와. 14골.
박건 굴리.
굴림.
줘봐. 나이스.
아 근데 레이업 딱.
오 여비. 셰.
까비 까비. 레이업 모르면 좋아. 미들 미들.
왔냐?
왔다.
나이스 샷!
리버스다.
건호 good! 확실히 이렇게 하다 하면은 그 리그전 할 때 에너지는 아닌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수비가 안 뛰니까 확실히 안 뛰, 안 뛰지 안 뛰지.
예. 너무 안 뛰어. 아니 요새 다이어트 한다고 유산소를 타는 동안 농구 영상 엄청 보거든요.
아 진짜?
보는데
어쩐지 이게 마인드 컨트롤 중요한 게 확실히 너무 좋아졌어 오늘.
네. 아 진짜요?
오늘 진짜 이게 폼이 너무 좋다고 약간 다 말하던데? 오늘 폼.
Spacing spacing 영상을 많이 봤습니다.
아 오늘 진짜 좋던데? 자신 있게 하는 게. 야 규동 나이스.
아, 저는 규원이 형이 맨날 엔드 잡으면 빨리 공 달라고 하는 게 왜 그런지 이해를 사실 못했어요.
음.
그러니까 이제 빨리 넘어가야 수비가 없으니까 그런 거라고 그 사실 이제 알았어요.
응. 아 그러니까 그 약간 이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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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같은 거.
예. 아 그럼 그게 좀 도움이 많이 된 것 같아요. 오히려.
음. 아, 목소리 큰 코치 이런 거 보는 거.
어 맞아요. 뭐 그것도 보고 뭐 에어 하이였나?
그 맞지 맞지. 어.
그때 보던데. 그러니까 막 4번 공 잡는 위치 같은 거
확실히 움직임이 진짜 좋아지는 것 같아. 핸들링도 점점 더 좋아지는 것 같아.
아, 오늘은 숨이 별로 안 가빴어요.
1점 올렸습니다.
약간 저희 팀 밑선에서 조금 저는 아쉬운 점이 좀 mismatch low 저 이제 형님 친구분들 이제 7번 분 저 밑선에 계시니까 사실 좀 이렇게 좀 밀어도 될 것 같은데 그런 걸 좀 하면 좋겠는데 우리 밑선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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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 아 밑선에서 로우 잡아서 로- 막 포스트 치고 하는 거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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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ismatch가 있으니까 지금 밑선에
아 그렇게 하는데 엄청 좁잖아 여기가 안에가 안에가 좁으니까 이게 아까 말한 그 spacing이 되어야 그런 게 되는 건데 안에 그냥 막 세, 두 명, 세 명 막고 있는데 아예 공간이 안 나와버리잖아.
아 좁, 좁아서 안 하는 건가? 음 너무 많으니까 음 그래서 잘 안 안 되구나.
그러니까 그게 되려면 슈터가 있어야 돼. 슈터가 많아야 그런 것도 많이 생기고 하는데 슈터가 약간 좀 없는 느낌?
예.
여기.
우린 가드가 너무 없다.
어, 왜냐면 나 평일에 화요일에 이제 농구팀 하는데 거기는 다 슈터란 말이야.
예. 잡으면 바로 쏘죠 그냥.
진짜. 근데 그러면 자동으로 spacing이 되네. 왜냐면 다 슛 있으니까 다 그냥 밖에서 자신 있게 밖에 있으니까. 그럼 나도 거기서는 완전 빅 맨인 거야. 여기 이런 덩 이런 덩어리 그냥 없어 거기.
오.
거기 평일에 없어. 그래서 나 너무 좋아. 근데
우리는 덩어리가 너무 많어.
여기 너무 많아 진짜 여기 여기가 진짜 너무 많은 거야.
한 80%가 덩어리야 그냥.
원래 다른 데 나 가면 없어 덩어리가 막 희소해.
예.
여기는 가드가 희소하고.
오 역장.
그래서 만약에 다음에 다, 기회 있으면은 만약에 평일에 농구 열정이 더 너가 넘쳐서 평일에도 만약에 하게 된다. 그러면은 평일 가면은 진짜 하고 싶은 거 다 할 수 있을 거야.
예.
꼬시고 약간 하는 거 공간이 더 넓으니까.
아니 근데 저는 이제 알았어요. 5대5에서는 약간 제가 downsize라는 걸 인식했기 때문에.
아, 그치 그치.
예.
그러니까 그 너가 힘이 세니까 대신.
아 근데 이게 그 형은 키가 크시니까
음, 힘- 이게 좀 쉽지 않지.
이게 심폐가 이제 딸려요. 왜냐면 세게 뛰어야 되잖아요.
음, 음, 그러네.
계속.
그러니까 밑선으로 하기에 조금 그게 있지.
그러니까 그 4번 롤은 그냥 꾸준히 그게 맞는 것 같아요.
음, 음, 맞아, 맞아. 맞아, 맞아. 배터리가 없나 이거. 어, 맞아, 맞아. 3초, 3초, 3초! 쏴야 돼!
와우!
네.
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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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.
내가 평일에는 포스트 맨날 치는데 여기서는 포스트 안 쳐.
어. 좁아가지고.
너무 좁아. 아니 말이 안 되게 좁아. 그러니까 여기 진짜 여기 안에 한 세 명 있다니까.
아니 우리 지금 슛 따라 해봐자 재민이 형이랑 현수 형, 영훈이, 강희 있긴 있는데 나눠져 있으니까.
그러니까 그래서 그리고 우리가 서로를 알잖아. 그러니까 서로 슛을 안 막잖아.
예. 예.
어? 세깅 하잖아.
세기는 너무 많이 하니까 맞아 맞아.
그럼 당연히 터질 수밖에 없지.
약간 그래도 좀 초청이 재밌긴 해요 확실히.
그러니까 그래서 슈터들이 많아져야 재밌는 거야.
예.
농구. 원래 농구는 슈팅 게임이니까 당연히. 평일 리그전 해보면은 와 3점? 결국엔 슛, 슈팅, 슈팅이더라. 결국엔 슛이 좋아야 돼.
양궁 농구를 해야 밑 밑에도 찬스가 좀 나고.
그러니까 슛이 좋아야 돼. 그 우리는 3, 3점도 많이 없으니까 그것도 안 하잖아.
오 어려운 슛이다.
나이스!